그거밖에 없는 것 같은데?
Contact with target.
바로 있다, 야, 잠깐만.
They spotted me. I'm taking shots.
야, 너랑 나랑 동시에 뛰어내려야 돼.
Recharging my shields.
어,
그러니까, 하, 씨, 애매하네. 봤냐, 확실히? 저기?
어. 야, 뒤에 원, 원 안에 있어, 원 안에.
내가 절로 decoy를 던질 테니까, decoy를 던질 테니까, 뭐, 없어.
자, 수류탄 있냐? 수류탄 있어? 아, 씨.
Decoy 깔 테니까 뛰어내릴 준비해.
수류탄 있으면 대박인데. 응. 잠깐만, 이거 일 분 있다가, 십 초 있다가 하자.
십 초? 어.
십 초 남았고, 십 초 남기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씨, 손 떨려, 씨. 야, 여기다 포탈 깔아, 일단.
잠깐만, 좀 있다가.
너가 들키면 안 되는데.
안 되면
야, 여기 지금 레펠 쪽에 원 없는 거 아니야?
바로 팔아. 어,
아, 원인 거 아니야?
One minute until close. Rings nearby.
거기 안전해?
Let's go this way.
여기까지.
그지? 그러면은 내가
아니야, 이거 원, 안, 안 안전해, 안 안전해. 계속 보고 있어.
반대쪽으로 뛸 테니까 일- 내가 내가 일로 뛸게. 이쪽으로.
Might be something good there.
그러면 너는 저쪽으로 뛰는 거야.
여기, 여기.
Something good around this spot.
어?
이쪽, 이쪽.
이쪽으로 뛰라고 내가?
forty-five seconds.
이쪽.
Ring's not too far. I'm
Something good this way.
걸로
어.
okay with that.
뛰라고? 알았어.
곧 내릴 거야. 내가, 내가 먼저.
아, 내, 내가 먼저 해야 될 것 같은데?
내가, 내가 저거, 저거 할 거야.
공어?
포탈 열 거야.
그러니까 공어를 뒤- 공어를 미리 쓰고 들어가야지.
thirty seconds. Ring's close.
그러니까 내, 아, 모르겠다, 씨발.
그러니까, 어. 그리고, 자.
한다? 한다?
너 먼저 할 거야?
어. 이 가고, 오케이.
Sending out a decoy.
내려갔어. 싸워? Nice!
싸워!
그렇지! 이거야!
야, 잘했어, 잘했어.
와.
야, 팀, 팀, 팀 좋았다, 진짜.
야, 쩔었다, 진짜. 와.
팀 대박이었다, 진짜.
와.
고생했다. 와, 씨, 팀 대박이었다, 진짜.
와, 씨.
이번에.
You are the Apex Champion.
와. 야, 이거, 이건 역대급 아니냐? <laughs>
와, 역대급이다, 진짜. <laughs> 이야, 씨.
오.
와.